논어 이인편 제17장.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어진이의 훌륭한 행실을 보고 그와 같기를 생각하며 어질지 못한 이의 나쁜 행실을 보고 안으로 스스로 반성해야 한다. 제18장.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부모를 섬기되 은미하게 간해야 하니 부모의 뜻이 내 말을 따르지 않음을 보더라도 더욱 공경하고 어기지 않으며 수고로워도 원망하지 않아야 한다. 제19장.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부모가 생존해 계시거든 먼 데 놀러 가지 말며 놀러 갈 때에는 반드시 일정한 장소를 알려드려야 한다.